평양에서 제일 먼저 기독교인 감리교인 된 사람이 아직도 감리교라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. 전순덕 여사라고, 전순덕. 최초의 양반 출신 권서인이면서 최초의 감리교인이에요. 선교사가 가서 체험으로 전했던 양반 부인이 그 전순덕 여자란 말입니다. 그래서 그분이 최초의 감리교인으로 기록이 남아있어요. 근데 그 전신 굉장히 참 좋으신 분처럼 아주 좀 지조가 있는 그 양반 가문의 그 할머니인데, 그분이 100년 전에 예수 믿을 때 뭘 알았겠어요? 감리교를 알았어? 장로교를 알았어? 뭐 성결교를 자기가 선택을 했어요? 갔는데 마침 감리교 선교사를 만났기 때문에, 선교사 부인이 돼서 만났기 때문에 감리교인이 된 거예요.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. 그 다음에 내가 무슨 캐나다 장로교회를 선택하고 싶었어요? 아니면 호주 장로교회를 선택하고 싶었어요? 그냥 그쪽에 사니까 거기에 배치된 선교사들 따라서 그냥 그 신학의 흐름에 우리는 맞춰가게 됐던 거예요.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. 2000년간 분화했던 걸 갖다가 그냥 삽시간에 10년, 20년 만에 우리 한국교회가 받아들여가지고 다 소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너무 힘들었단 말입니다. 우리가 예루살렘부터 같이 한국교회가 컸으면 모르겠지만 우리 한국교회가 교파가 분열한 건 이미 분화돼서 온 거고, 교단, 심지어 자유주의, 웨스트민스터, 프린스턴 교단의 분열까지도 한국은 책임이 없고 이미 주어진 것이다 하는 걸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. 근데 59년은 좀 틀려요. 이미 이제 우리가 분열했기 때문에 59년도에는 예장 합동측과 통합측이 나눠집니다. 미국이 여기서 미국이 구호물자 많이 보내주잖아요. 생각해보세요. 호주 선교사가 왔던 교회랑 미국 선교사가 왔던 교회랑 누가 구호물자를 더 많이 받겠어요? 미국이 당연히. 호주 선교사는 연줄이 좀 적어요. 호주에서 별로 왔겠지만 미국에서 오는 청바지가 최고야. 미국 선교사가 오는 게 최고예요. 그런데 이때 총회장을 하고 있던 교회에 더 많이 왔겠죠? 맡겨주라. 그러니까 자기네 교회와 자기 따르던 친한 목사님의 교회에 더 많이 줬고 저쪽 지방엔 덜 갔고 이래가지고 지역적으로 또는 기득권적으로 서로 이렇게 양분이 됩니다. 그 남아있던 예수교 장로회가. 그러면서 서로 이제 시기심과 분쟁이 일고 그러던 찰나에 WCC 가입 문제가 와요. 가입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인데 이것이 신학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이미 나눠졌던 것에서 이쪽은 채택하고 이쪽은 안 채택하게 됩니다. 채택한 교회가 이제 통합측 장신대 쪽으로 간 거고, 안 채택하고 좀 소외당했던 교회들이 합동측과 총신대 된 그걸 갑니다. 그래서 통합측은 나중에 그때 도장이랑 인감문서 서류들을 가져갔고 여기는 도서관에 있는 책을 가져갔어요. 그래서 여기는 도서관의 책과 뭐 이런 자료들은 옛날 거 남아있다고 하는데 학적부랑 도장 인감들과 토지문서들은 다 이쪽에 가져갔기 때문에 통합측이 다 재산이 많은 겁니다. 무슨 대강고등학교에서 선교사 세운 학교들이 다 이쪽에서 물려받은 거고 여기는 빈털터를 시작한 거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59년도에 갈라지고 그랬더니 이제 대신측 호원측이 또 합창측 또 갈라지고 합동신학교인 그 박흉년 박사와 박윤선 박사 둘이 있었는데 이제 개혁측에 또 갈라지고 이래가지고 한국교회가 이제 나눠지게 됐다.
그래서 제 결론은 이것입니다. 그냥 간단하게. 52년도 고신교단 갈라진 건 일본 놈들 때문이고, 예장지장 갈라진 건 우리 잘못이 아니라 미국에서 갈라져서 갈라진 거고, 합동통합 갈라진 거는 그건 그때부터 우리 잘못이죠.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기득권 가지고 싸우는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 전후에 정말 천박한 기독교, 딱 100년짜리 신앙, 그거 가지고 표출된 게 이제 우리 장로교의 분열 역사다. 근데 어디서 배웠냐면은 미국에서 분열된 거 배운 유학생들이 돌아와서 분열을 가르쳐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
근데 아까 그 서두에 그 교파와 교단에 있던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필요악이 아닐까 싶어요. 필요하면서도 또 분열하는 거, 자꾸 분열하는 것은 성경적인 차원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사회적인 어떤 영향력 면에서는 그래서 좋은 건 아니죠. 힘이 약화되고 사회적으로 시각적으로 좀 우리가 전파하고 있는 메시지와 예, 예, 예.
그렇죠. 교단 자체도 많이 약해져요. 두 개 나눠졌기 때문에 크게 힘을 잃고 이거 회복된 데가 시간이 오래 또 다시 걸립니다.
그리고 또 전하는 메시지하고 이게 상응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사랑을 전하면서 사랑하지 못하게 되면 분열되는 건데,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사람들이 그 복음을 접하는 그런 다양성, 그런 다양한 색깔들이 있고 이런 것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또 그 부분 다양한 사람들을 그 품기 위해서는 또 그런 어떤 다양성의 교파가 교단이 필요하지 않나.
그렇죠. 다양성이 있죠. 근데 이제 우리가 말할 것은 이미 교파가 2000년 동안 분화되었기 때문에 한국 기독교는 더 이상 분열할 필요가 없었어요.
예.
이미 다양성이면 장감성 해가지고 그때 구세군도 들어왔고 했기 때문에 한국 교회는 이미 주어진 교파를 그때 선택할 능력은 안 됐지만 자기 거에서 선택을 했으면 되는 거예요.
음, 그렇지.
뭐 나이브한 생각이었지만 받으면 되는 거였단 말이에요.
음,
근데 문제는 그 다음에 분열된 거는 하나님의 계획과 틀리 일본의 문제, 역사적인 문제, 그다음에 미국 교회 신학교가 갈라진 역사적인 문제의 영향을 직접 받았고 또 우리의 욕심 때문에 갈라진 거다. 그래서 요것은 정말 낙이죠. 그건 잘못된 거죠.
음,
그래서 우리는 그 좋게 갈라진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우리 때문만이 아니라 여러 선교사들의 시행착오 때문에 갈라진 것입니다.
음,
그래서 제가 지금 아쉬운 거는 어차피 그럴 거였으면 선교사들끼리 먼저 교단을 나눠서 놨어야 된다. 만약 30년도 때 선교사들끼리 아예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평양신학교를 보수신학교, 자유신학교 두 개 나눠놨으면 차라리 한국이 자연스럽게 갈라질 거예요. 질서 정연하게 갈라졌을 것 같아요. 오히려 분화가 될 수 있었는데 그걸 안 해놓고 그냥 계속 하나의 기독교, 하나의 기독교 해놓으니까 허울만 좋지 세 개의 다른 교파가 지금 한 곳에 있으니까 우리끼리 찢어진 거서 지금까지 그때 찢어진 사람이 싸워가지고 우리끼리 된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선교사들이 대충 나눠줬어야 되는데 그 어른들이 우리 한국 기독교 니네들끼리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분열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분열될 교회를 미리 선교사들이 잘 나눠줬는데 그것이 우리 선교사들이 초창기 선교사들은 역량이 없었다는 거죠.
오히려 그분들은 선교지역 협정을 해서 하나된 기독교로 가는데 선교지역 협정을 한 것이 교회의 장로교 연합활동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것이 교회 분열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. 같은 다른 지역끼리 지역색이 막 생기기 시작한 것이 바로 그 영향이다 하는 것이. 한번 보세요. 1892년 처음 시작하자마자 장로교 선교협의회가 모여서 단일 장로교 세우자 그랬고, 큰 도시는 자유롭게 선교하고, 북장로교는 평양도 경북, 남장로교는 전라도 제주도, 카나다 장로교 함경도, 호주 장로교 경남 부산, 미국 감리회 이제 감리교는 또 나누, 미국 감리교회도 나누죠. 감리교회는 강원 항해 평화도, 남감리교회는 강원 함남 원산 이래 됩니다. 그러니까 원산에 살고 그러면 감리교 쪽으로 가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한국 기독교가 어떤 선택의 폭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소개를 받고 가입한 게 아니라 그냥 가입이 됐다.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치더라도 이 다음에 벌어질 일들에서 선교사들이 아주 나이브했다는 거죠. 역사가 어떻게 바뀔지. 이제 캐나다 장로회가 내려왔을 때 경상남도에 호주 장로가 있던 곳에서 다 이제 피난 왔을 때 북장로교 사람도 내려오고 뭐 이랬을 때 이 혼란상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? 그때 부산 제1장로교 목사가 전후에 설교하면서 이게 참 여러 가지 신학 사상을 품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놓고 하기가 힘들었다. 노회에서도 그렇고. 어떻게 하면 잘 분열했을 것인가? 교파와 교단을 잘 알아야 분열되는 거지. 서로 신학과 역사와 전통이 다른 교단을 붙여놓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는 거예요. 나눠놓을 것은 아예 나눠놓고, 그다음에 역사적으로도 이것이 나눠져야 될 것 같다. 그럴 땐 나눠놓는 게 오히려 더 선이지, 우리가 합치는 게 선이 아니다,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선교지로 간다. 아무도 없는 선교지가 간데 우리 한국교회 선교지가 주어졌다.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? 좋은 생각으로는 그냥 우리 청설모 목사님들이 다 모여서 그냥 하나의 교단을 세웁시다. 좋은데 좀 이따가 나중에 사고 나거든요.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그 교단끼리 서로 피를 튀기면서 찢어지는 역사를 우리가 갖게 하는 것은 우리의 잘못이냐는 말입니다. 아예 나눠질 것은 미미 나눠놓고 부족과 문화가 틀린데 그걸 그냥 하나로 묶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부족이 틀리고 서로 역사가 전통이 틀린 교단들은 부족들은 나눠놔가지고 너네끼리 교회를 하고 너네끼리 교회를 하고 나눠놓는 게 오히려 선이다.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된 기독교를 가르쳐 그 울타리 안에서 어떻게 연합할지를 가르쳐줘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. 한국교회 분열 책임은 일본 사람, 미국 사람, 그리고 우리의 욕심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. 그러면 마지막 남은 문제는 교회 연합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. 선교단체 제가 다니면서 했던 얘기는 우리 통일이 되면 한국교회가 기독교가 지금처럼 분열하지 말고 북한으로 들어가서 하나의 일치된 기독교를 세우자.
이게 저희들의 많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. 그래서 북한에 뭐 전염소도 보내고 북한을 구역을 다 해가지고 다 하나씩 맡아서 계속 기도하라. 그래서 저는 평양시 중구 연화동, 이게 제 어떤 그거였어요. 그래서 기억을 아직도 하고 있어요. 그 동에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, 평양 연화동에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 그것이 하나의 기억을 할 정도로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그곳에 가면 평양이 열리면, 서울이 열리면, 북한이 열리면 우리가 다 한 기독교 가서 분열된 모습 보이지 말고 하나의 기독교 세우자 라고 하는데, 목사가 되어서 이렇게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이루어질 수도 없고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얘기가 벌어지고 있어요.
이상적이죠.
이상적이죠. 하나의 기독교가 가면은 안 돼요. 그러면 우리가 또 거기에 또 하나의 우리 한국 기독교에서 나타났던 역사를 또 다시 반복되는 거예요. 하나의 기독교 세워졌다고 치면 그게 계속 가겠어요? 앞으로 이쪽에서 오는, 이쪽에서 영향, 이쪽에서 영향이 달라가지고 서로 결과적으로 몇십 년 뒤에 또 다시 나눠지고 찢어지면서 나눠지게 될 텐데, 그러지 말고 그것은 우리가 이걸 죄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나이브한 생각이 나오는 건데, 이것이 분화라고 생각하면 그쪽에 다양한 교파와 교단이 들어가서 섬겨주면서 그분들이랑 선택하게 하든지, 아니면 전체적인 어떤 연합적인 분위기를 또 다른 쪽으로 가야지 되지, 교회를 소속과 교단을 하나로 만든다는 것은 이것은 아주 위험한 생각이다. 실제로 자기는 다르고 다른 소속 단체에 속해 있으면서 무조건 연합이 최고다라고 가르치면 교인들은 아주 큰 혼란에 겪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갈라질 것이냐? 교파와 교단이 있으면 나눠지는 게 좋은 것입니다. 그래야 다양성을 인정하게 되고 기회를 주게 됩니다. 또 하나는 갈라질 때 질서적으로 갈라져야 됩니다. 질서를 따라서 갈라져야 됩니다. 싸우고 갈라지는 게 아니라 교단의 법을 따라서 나눠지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화해하고 악수하고, 야 다음에 우리가 신학적으로 서로 각지 맡은 분야에서 잘 싸우자 하면서 나눠지는 것은 좋은 분열입니다. 나눠지는 것은 물론 아픈 분열이지만 싸우지 않고 나눠질 수는 있잖아요. 최소한. 섭섭하긴 하지만, 섭섭하고 울고 속상하긴 하지만 갈등이 있지만 그래도 총뿌리를 겨누고 나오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미국 교단들은 연합을 할자 할 때 천천히 해서 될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. 근데 한국에는 합동과 통합이 연합되려면 이건 힘들어요. 왜냐하면 그때는 이 사람들이 정말 멱살을 붙잡고 싸우면서 갈라졌기 때문에 이 아픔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이 사람들이 돌아가기 전까지는 갈라지기가, 붙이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그 연합 말고 조용히 갈라진 건 나중에 법적으로 다시 붙일 수가 있잖아요. 그것도 물론 힘든 얘기입니다만은. 그 다음에 조직 관리가 너무 너무 방범해할 때는 당연히 나눠야 되죠. 남폭교회가 세계 전역에 900개가 됐다. 근데 다 관리가 되는데, 인터넷으로 관리가 되는데 저쪽 아프리카 쪽은 도무지 관리가 안 돼. 그러면 그냥 아프리카 남폭 교단을 만들어가지고 따로 관리시키는 게 더 효과적인 것 아닙니까? 그럴 때는 조직적으로 잘 나눠진 거가 되는 거고, 이건 권장해야 될 만한 상황인 거죠.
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보면 우리 CRC 교단, 제 개혁교단과 RCA, 미국 개혁교단에 나눠진 얘기를 잠깐 하시면은 좀 교단 분열과 연합에 대해서 좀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143년 전에 CRC 개혁, 네덜란드 이민자 중심인 된 RCA와 CRC가 분열을 했어요. RCA는 미국 개혁교회는 옛날에 청교도 처음 왔을 때부터 같이 왔던, 그 다음에 왔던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네덜란드 초기에 이제 미국 초기에 이민 왔던 사람이라서 맨하탄 뉴욕의 이름이 원래 뉴 암스테르담이었어요. 그래서 네덜란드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요. 네덜란드 교회를 세웠겠죠. 아니, 기독교회, 미국 개혁교회를 세웠어요. 잘 되고 있었는데 아브라함 카이퍼도 있고 그 다음에 네덜란드에서 신앙생활 잘하던 사람들이 네덜란드에서 국교화가 시작되면서 나중에 한 100년쯤 뒤에 다시 이제 이민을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오게 됩니다. 그게 이제 칼빈 신학교에 있는 미시간 쪽인 사람들이에요. 네덜란드 뉴욕에 와왔더니 이미 네덜란드 자기 좀 먼저 갔던 사람들이 너무 미국화되어 있어. 신학이 약간 좀 틀려진 걸 발견했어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좀 따로 이제 지역을 삼고서 같이 이제 있다가 결국은 분열하게 됩니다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지역도 틀리고 이민 온 시차도 틀리고 그렇기 때문에 신학도 틀려요. 여기는 아브라함 카이퍼가 수상이 돼가지고 네덜란드 전체를 막 변혁시키는 어떤 그런 것도 경험해봤던 사람들이고 여기는 그러지 않은 사람들이고 또 미국화된 사람들이고 그러지 않은 영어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고 언어도 틀리고 문족도 틀리고 신학도 좀 틀린 데다가 프리메이슨에 가입하냐 뭐 이거에 대해서는 여기는 아니다 그러고 여기 이미 왔던 사람들은 프리메이슨 뭐 그냥 괜찮은 거다 이렇게 되면서 신학까지 틀려지게 되면서 나눠지게 됩니다. 그게 143년 전 일이에요. 최근에 요 교단들이 야 우리가 나눠질 이유가 없다 하면서 조금씩 합쳐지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몇 년 전부터 강단 교류를 허용합니다. 그래서 목사 안수 받아도 여기 신학교 나와서 서로 교류하게. 전혀 신학에 사실 차이가 없어요 이제. 그리고 왜 나눠진지 아는 사람도 이제 별로 없어졌어요. 작년 여름에 교단 총회를 같이 했어요. 같이 하지 않았어요. CRC 교회가 먼저 총회하고 마지막 날 성찬식 가서 파송 예배 드릴 때 RCA 교회가 그 자리에 와가지고 총회를 했어요. 그래서 개회 예배랑 성찬식을 같이 했어요. 그래서 하루만 겹쳤어요. 이것이 역사적인 일입니다. 두 총회가 한 날을 같이 겹쳐서 성찬을 같이 했다는 거. 그래서 신문에 실렸는데.